兰风拂雨秋纷纷。
누진 바람 궂은 비, 어수선한 가을날.
四海八荒同一云。
사방팔방 온 세상이 모두 한 구름 빛이라. 가다,
去，
말,
马，
오다,
来，
소,
牛，
더는 않다,
不复，
분간하다,
变，
탁한 경수,
浊金，
맑은 의수,
清渭，
어찌,
和，
당연히, 하다,
当，
구분하다.
分。去马来牛不复辨。
말이 가나 소가 오나 분별 못하는데.
浊金清渭何当分？
흐린 경수와 맑은 의수를 어찌 구별할 수 있을까?
去马来牛不复辨。浊金清渭何当分？
말이 가나 소가 오나 분별 못하는데. 흐린 경수와 맑은 의수를 어찌 구별할 수 있을까?
兰风拂雨秋纷纷。
누진 바람 궂은 비, 어수선한 가을날.
四海八荒同一云。
사방팔방 온 세상이 모두 한 구름 빛이라.
去马来牛不复辨。
말이 가나 소가 오나 분별 못하는데
浊涇涇渭何当分？
흐린 경수와 맑은 의수를 어찌 구별할 수 있을까?
兰风拂雨秋纷纷。四海八荒同一云。去马来牛不复辨。浊涇涇渭何当分？
누진 바람 궂은 비, 어수선한 가을날. 사방팔방 온 세상이 모두 한 구름 빛이라. 말이 가나 소가 오나 분별 못하는데 흐린 경수와 맑은 의수를 어찌 구별할 수 있을까?